안녕하세요. 퀘이사존 지림입니다. 최근 들어 RGB LED를 사용하는 제품들이 참 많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픽카드, cooling fan, CPU 쿨러, 메인보드, 심지어 마우스패드까지 말이죠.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바로 ASUS에서 AURA Sync, 요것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. ASUS에서 제공하는 AURA Sync 기술은 다양한 제품들의 LED를 동기화하여 한 번에 제어가 가능한 것이 특징인데요. 여기서 AURA 전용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개별적으로 LED 효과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Aura Sync의 단점이라면 AURA 인증을 받은 제품만 이를 지원합니다. 메인보드는 당연히 ASUS 제품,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게일과 G.SKILL이 있는데 오늘 살펴볼 제품은 G.SKILL의 TRIDENT Z RGB 메모리입니다. 상당히 독특한 외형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. 한 면은 gray, 반대편은 어두운 색상으로 기존의 방열판을 채택한 다른 램과는 다른 모습입니다. 방열판의 경우 알루미늄 재질로 가볍고 튼튼하면서 높은 열 전도율로 발열을 해소합니다. 그리고 이 램의 가장 중요한 점, 바로 ASUS의 Aura Sync를 지원한다는 것인데요. ASUS 메인보드에서 지원하는 AURA 소프트웨어와 연동해 RGB LED를 동기화하여 설정할 수 있습니다. ASUS 메인보드 사용자가 아니어도 스펙트럼 웨이브가 기본 LED preset으로 설정되어 있어 간단한 RGB LED 효과도 볼 수 있죠. TRIDENT Z RGB 메모리는 인텔 7세대 카비레이크 200 칩셋 마더보드와 출시와 함께 기본 clock부터 고clock 제품까지 다양하게 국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. 메모리 본연의 고성능과 그리고 감성적인 영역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제품, 바로 G.SKILL의 TRIDENT Z RGB 메모리가 해답이 될 것입니다. 이상 퀘이사존 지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